할렐루야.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주님 주신 은혜와 평강 가운데 단잠 주무셨습니까? 아침을 깨우는 말씀, 월요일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이십팔 장 십육 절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할 수 있는 선한 길을 걸을 수 있는 선명한 기준과 길을 제시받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인생을 살아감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어, 또한 하나님의 축복을 가득 이 담아 살아내는 우리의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대하여, 어, 매일 성경의 이 해설자는 아하스의 망령, 망령된 행위라는 제목을 붙였는데요. 어, 역사적으로도 가장 악한 왕이고 시종일관 늘, 어, 하나님과 반대되는 길을 걸었다라는 평가를 받는 아하스의 망령된 행위를 통해서 이 영상을 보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저와 여러분에게 그와 같은 악한 길을 걸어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나라는, 어, 경각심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라, 어, 생각되어집니다.
방금도 이야기했지만 아하스 왕은 그의 아버지인 요담 왕과 같은 길을 걷지 않았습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아하스 왕은 시종일관 악한 왕으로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일관되게 악한 삶을 살았던 왕도 별로 기록되어 있지 않은데요. 아하스는 초지일관 일관된 악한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그와 반대로 그의 아버지였던 요담은 처음부터 끝까지 시종일관 하나님 앞에서 선한 왕으로서 신실한 왕으로서 기억되는 몇 안 되는 왕입니다. 이처럼 아버지는 그처럼 신실하였지만 그 아들은 그 아버지의 길을 따르지 않고 북이스라엘 왕들의 악한 길을 쫓는 것을 보면서 이 또한도 참 신비로운 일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자녀들은 부모의 영향을 크게 받거든요. 그러나 이 아하스는 그 아버지의 영향을 받기보다는 이상하게 좋지 않은 북이스라엘 왕들의 행태들을 닮는 것을 보면서 사실은 유전적이고 가정의 교육 같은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더 큰 것은 역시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작정하심이 우리들의 교육이나 유전보다도 훨씬 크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한번 도전하고 싶습니다. 우리 인생이 정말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자들로서 하나님의 선한 작정함을 입은 자들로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길을 걸어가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이라는 것. 결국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작정되었는지 하나님의 선택함 가운데 있는지는 오늘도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을 보면 알 것이라는 것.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이 길들을 살펴보므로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와 자녀답게 살아가야 할 것이며 그 선한 길을 올바로 걸어야 할 것 같습니다. 혹 그렇지 않은 길을 걷다, 걷고 있다라고 생각되어지는 부분과 어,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비추어 스스로 삶을 점검하고 회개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길, 옳은 길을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어, 아까도 얘기한 초지일관, 일관되게 악한 삶을 살았던 아하스 왕의 그 짧은 일생에 대해서 오늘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의 방식과 행동, 어, 그의 무지함, 또한 아까도 얘기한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다라는 증거가 어디에서 나오시는, 나오는지를 한번 여러분과 나눠보려고 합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그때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전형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왕들의 어, 악한 행태나 모습으로 지적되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위기가 왔을 때 여호와 하나님을 의뢰하고 의지하지 못하고 결국엔 자신을 도와줄 수 있을 것이라 여겨, 여겨지는 눈에 보이는 것, 또 주변에 강한 것들, 온전한 어, 자기의 보기에 정말 힘을 가진 것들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철저히 이방 왕들이나 이방 국가를 의지하는 것에 대해서 금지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어떤 이방 국가나 다른 힘에 대해 의지한 것을 차, 의지한 것의 차원을 넘어 고대 사회에서는 전쟁이라든가 국가 간에 벌어지는 모든 일들이 그 국가를 지배하고 있는 신들에 대한 것이고 신들의 싸움이라 여겨지는 것이기에 결국에는 하나님을 왕으로 그리고 하나님을 유일한 신으로 어, 모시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이 여타 다른 국가와 국가의 왕에게 의지한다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어떤 신적인 어떤 위대함을 모욕하는 행위이며 결국에는 다른 신을 더 의지하는 어쩌면은 불신앙적인 모습이기에 구약 성경에서는 철저하게 다른 이방 국가나 그 왕을 의지하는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아하스 왕은 첫째, 하나님이 금한 이방의 국가나 힘을 의지하는 것, 심지어는 그들의 신을 어, 의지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였지만 아스, 이 아하스 왕은 그와 같은 금기를 어기고 이방 왕에게 도움을 구하는 장면을 보여주더라는 것입니다. 십팔 절 보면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하여 벧세메스와 아얄론과 그데롯과 소고 및 그 주변 마을들과 딤나 및 그 주변 마을들과 김소 및 그 주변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에 살았으니, 그 윗절에도 나오지만 에돔 사람들도 와서 유다를 치고 그의 백성들을 막 사로잡아가고 있었으며 방금 읽었듯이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지역에 와서 그들을 약탈하고 결국에는 그들의 자리를 점령하고 그들의 땅에서 살았더라는 것이에요. 결국에는 하나님의 형통이 임했을 때랑 정반대되는 현상을 보여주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버린 자, 하나님에게 온전한, 온전한 삶으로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한 자들에게는 이렇게 인생에도 이러한 어려움들이 곳곳에서 펼쳐지게 되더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십구 절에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령되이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결국에는 인생이 처하게 되는 위기이든 고난이든 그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왜 유다 땅에 블레셋이며 에돔 사람들이 와서 침략을 하고 약탈을 하고 그들의 마을을 점령하고 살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그 이유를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어, 아하스 왕의 범죄함을 통하여 분노하시고 그들을 낮추시기 위해서 이러한 어려움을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거기에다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앗수르 왕에게 이런 어려움 가운데서 벗어나기 위해서 도움을 구하였지만 그에게는 어떤 결과가 맞이되었냐면 이십 절에 앗수르 왕 디글랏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하나님께 버림받은 아하스 왕에게 닥치는 현실이 이것입니다. 어려움이 늘 그에게 고난과 어, 이런 어려움들이 닥쳐올 뿐만 아니라 결국엔 그가 하나님을 배신하고 앗수르 왕에게 손을 내밀었으나 심지어는 그 앗수르 왕마저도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기는커녕 그를 공격하기에 이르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아하스가 여호와의 전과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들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유익이 없었더라. 계속되어지는 어려움과 고난, 그리고 심지어 그가 도움을 청했던 앗수르 왕까지도 그를 돕기는커녕 공격하는 이러한 결과를 하나님께서 주심으로 그에게 어떻게 보면 경고와 심판을 보여주시지만 그때까지도 아하스 왕은 스스로 자복하고 회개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너무 놀라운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한 미드, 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그들의 죄에 대해서 무서운 심판으로 어떤 사인으로 어려움으로 그들에게 하나님의 분노를 보여주시는데요. 그런데 반응이 꼭 극명하게 갈리더라는 거예요. 어떤 이들은 그로 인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고 또한 그로 인해 하나님의 회복을 얻는가 하면 어떤 이들은 너무나도 이상하리만큼 어려움을 당하고 눈에 분명한 결과들이 주어지는데도 불구하고 그로 인해서 회개하거나 깨닫기는커녕 더 악한 일들을 더욱더 행하더라는 것이에요. 바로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들의 그리고 하나님에게 악을 행하는 자들의 전형적인 특징인데 아하스 왕이 이십일 절에 한 행동을 또 보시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호와의 전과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 있는 재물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갖다 바치더라는 거예요. 그 위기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전에 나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는커녕 도리어 여호와의 전에 있는 것들을 훔쳐다가 앗수르 왕에게 구걸하듯이 갖다 바치더라는 거예요. 결국엔 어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유익이 없었다고 이야기하더라는 것이죠. 이십이 절 보니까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보세요. 아하스 왕이 이런 일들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곤고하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악인들의 모습이 이렇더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심판을 허락하시고 그들이 이해할 수 없는 삶들을 그들에게 결과로 펼쳐주시지만 회개하고 깨닫기는커녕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더 패역한 짓을 하는데요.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어떻습니까? 결국에는 자신을 친 다메섹의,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더라는 것입니다. 정말 미련하기 짝이 없는 것이에요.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제가 이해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참 많이 하는데 이와 같은 악인들의 인생은 늘 이해할 수 없는 일들로 가득 찬 거죠. 도리어 자기를 쳤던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를 하는 거예요. 여지까지 유다를 보호해왔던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을 쳤었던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를 함으로 또 다른 아람 왕들의 신들을, 신들이 그를 도왔, 도왔으니 자기도 결국에는 그 신에게 제사하여 자기를 돕게 하리라는 정말 배은망덕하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깨닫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이십사 절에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모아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부수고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을 쌓고 유다 각 성읍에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향하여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더라. 결국엔 아하스의 삶은 끝까지 깨닫지 못하고 그 삶 가운데 일어나는 하나님의 분노와 심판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막은 일들에 대해서도 깨닫지 못하고 결국엔 시종일관 끝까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이 원치 않는 방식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택하심과 하나님의 버리심의 차이를 분명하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죄, 죄가 많은 존재라는 것이 결국엔 그것에 대한 아, 기준이 아니라 인간은 모두가 죄를 지어 악하고 스스로의 욕망을 쫓아 살 수밖에 없는 존재일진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가 의롭지 않은 그런 악하고 연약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악행과 연약한 가운데 어떠한 심판을 주시거나 사인을 보여주시는데 여기에서 하나님의 선택함을 입은 자들, 그리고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자들, 내지는 선한 자들, 악한 자들이 여기에서 구별되는 것 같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의 말씀이든 아니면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보여주시는 심판의 메시지든 이걸 통해서 바로 깨닫는 자는 하나님 앞에 선한 자로서 선택을 받은 이들이며 그것을 듣고도 깨닫기는커녕 더욱더 악을 행하는 자들, 그들은 이미 하나님이 그들의 눈을 가리우고 귀를 막고 마음을 닫아 결국에는 애굽의 바로왕과 사울왕과 결국에는 가, 가룟 유다와 같이 하나님 앞에 끝까지 구원을 얻지 못하는 자들의 모습이 그렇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방금도 이야기했지만 우리는 모두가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죄를 탐하고 욕망하며 살아갈 수 없는, 밖에 없는 제한적인 존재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가 죄인임 자체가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회개라는 방편을 주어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죄인인 우리에게도 구원을 허락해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깨닫고 고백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죄가 없어 완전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오늘도 우리가 깨달아 우리의 연약함을 자복하고 회개하는 믿음의 태도를 가졌는지, 아니면 눈앞에 보여지는 현실이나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과정을 보여주고 계심에도 우리의 마음이 더 강팍하여져서 끝까지 악을 행하고 있는 것인지를 분별해 보시면 바로 이 영상을 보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긍휼을 입어 선한 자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인지 아니면 악한 자들인지를 분별할 수 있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상을 보면서도 미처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 있다면 결국엔 그것은 성경에서 이야기하듯이 하나님이 그들의 눈을, 귀를, 마음을 가리운 것이라고밖에 이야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셔도 보지 못하고 말씀하셔도 듣지 못하는 그러한 악한 자리와 그리고 멸망의 자리에서 우리는 늘 경계하여 떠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오늘도 연약하여 때때로 넘어지고 쓰러진다라는 것이 우리를 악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질 때에 그 즉시 회개하고 자복할 때에 다윗과 같이 그런 죄를 지었어도 하나님께서는 그를 용서하시고 받아주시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를 이 왕 중의 왕이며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의 상징으로 세워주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연약함과 죄 가운데 살았던 분들, 연약함을 깨닫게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고 하나님 앞에 새로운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을 살피시면서도 여러분들이 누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자인지 그렇지 못한지를 오늘 말씀을 비추어서 한번 분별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어떤 결과를 주시고 심판을 보여주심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로 인해서도 회개하지 않고 악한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이들이 있다면 그들은 바로 아하스 왕과 같이 하나님이 닫으시고 버리심으로 결국에는 구원의 기회를 얻을 수 없는 자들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부디 남을 판단하지 마시고 내가 과연 하나님 앞에 그의 아버지인 요담 왕과 같이 하나님의 선함을 택한 사람인지 아니면 아하스와 같이 미련하여서 초지일관 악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늘 경계하시고 깨달으심으로 하나님 앞에 선한 자로 선택받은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담과 아하스 왕의 극명한 대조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요담 왕과 같이 선한 삶을 살기를, 또한 어, 아하스 왕과 같이 미련한 자, 악한 자의 자리에서 벗어남을 살, 벗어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 이 영상을 보는 모든 그리스도인들과 특별히 우리 열린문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보고 깨달아 알므로 혹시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 방면과 모양으로 우리의, 우리의 악행에 대해서, 우리의 죄에 대해서 밝히 보여주시거든 그 즉시 회개하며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하스 왕과 같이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심판과 은혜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악을 행함으로 그들의 길을 멈추지 않는 미련한 자의 자리에서 속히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이 말씀을 통하여 아하스 왕과 같은 그 길을 걷는 것에 대해 경계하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기에 이 영상을 보고 바로 깨달은 이들은 곧 이내 깨달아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늘 의로운 자, 선한 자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가득 비춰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아름다운 하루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선한 삶을 살아내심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는 하나님의 축복이 충만한 하루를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침을 깨우는 말씀은 내일 아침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